예, 오늘 전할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 같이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예, 오늘 설교의 주제는 세월을 아끼라에 대한 것입니다. 뭐 다른 말로는 인생을 낭비하지 말아라. 금년 한 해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허락해 주셨는데 인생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 시간을 잘 써서 정말 풍성한 결실이 있는 한 해가 되라. 이것이 이제 오늘 첫 예배에 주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제 저녁에 몇 시에 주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늦은 시간에 보통 카톡들 주고받지 않잖아요. 실례가 되니까. 근데 <laughs> 어제 밤에는 주로 목사님들, 사역자들이시던데 밤 열한 시 사십 분, <laughs> 뭐 열두 시 <laughs> 막 <laughs> 문자를 보내시더라고요. 아, 이제 한 해 보내고 새해 맞이하는 문자들이었습니다. 저도 사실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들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어, 계속 어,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방언으로도 기도하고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음, 어제 좀 신기했어요. 어, 뭐가 신기했냐면 어, 열한 시 한 오십 분까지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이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가 나쁜 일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눌리는 것들도 있고, 또 지난해 또 새해를 바라보면서 염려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난 한 해 참 견디었다는 표현이 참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한테 그냥 견디어내는, 자영업자들 그냥 <laughs> 융자 받고 막 틀어막아가면서 견디어내는, 또 일거리를 놓친 사람들 정말 근근히 견뎌내는, 그렇다 보니까 아, 이제 새해를 생각하면서 아, 이게 또 한 해를 이렇게 견뎌야 하나 보다, 이런 마음이 이제 자꾸 들어서 성도들의 삶도 어, 녹록치 않고 또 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힘든데 아, 한 해를 또 이렇게 견뎌야 한 해 이천이십일 년 거의 다 지나가면 그래도 이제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것처럼들 얘기들을 하니까 그래서 한 해를 또 견뎌야 하나 보다, 뭐 이런저런 생각들, 또, 어, 제 개인적인, 음, 여러 일상에 대한 거, 성도들에 대한 것도 생각하다 보니까 그렇게 마음이 가볍질 않았어요. 그런데 어, 뭘 기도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열두 시가 딱 넘어가서 이렇게 시계 보니까 열두 시 칠 분인가쯤 됐더라고요. 아, 근데 뭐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뭐 기도를 그 사이에 뭐 더 막 <laughs> 부르짖었다거나 아니면 뭐가 일어난 게 아닌데, 아, 신기하게 마음에 아, 이렇게 새 마음이 부어지더라고요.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어, 그리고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신기하다. 신기하다. 내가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도 아닌데 그냥 아, 새해로 어, 그 몇 분의 시간이 지났을 뿐인데 근데 마음이 새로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지고 좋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가 생각하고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냥 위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참 신기하구나. 참 신기하구나. 저는 어, 이제 매해 송구영신 예배 때 꼭 한번 드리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해와 달과 절기를 허락하셨을까에 대한 거예요. 어, 그냥 뭐 어제와 같은 오늘이고 또 해지고 해 뜨고 또 아침 먹고 또 일하러 나가고, 어떻게 보면은 어제와 오늘이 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 뭐 별반 다를 것도 없는 그런 날마다의 일상일 수도 있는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를 주시고 달을 주시고 절기를 주셨을까? 저는 또 올해 또 여러분에게 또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새해와 새달과 절기를 주시는 것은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네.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으면 사람들이요, 매너리즘에 빠지거나 아니면 힘든 가운데 있으면요, 다시 시작하기가 참 쉽질 않아요. 그냥 그날이 그날 같고 그 삶이 그 삶 같은 그런 삶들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해라는 것, 새 달이라는 것, 또 여러 절기들을 주셔서요, 평소에 잊고 사는 것도 추수감사절이 되면 그 십일월은 하나씩 하나씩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의 제목들을 찾고 다른 때보다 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들을 해나가고, 또 부활절이 되면 또 우리가 늘 주님 안에 살고 있었어도 다시 한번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죽으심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속으로 들어가듯이, 한 해가 아, 저물고 또 한 해가 시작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예요. 너 이제 지쳐 있었지? 그렇지만 새해가 이제 시작되니까 다시 한번 용기를 내렴. 네. 너 염려와 근심이 가득했었지? 그런데 지난 한 해도 내가 보살폈고 여기까지 왔잖아. 그러니까 또 한 해 내가 책임져 줄 거야. 그러니까 힘을 내. 네. 지난 한 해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한 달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나고 열 달이 지나면서 아, 이것도 안 되는구나. 아, 올해 또 이것도 못하는구나 했던 여러 가지 그만두었던 것들, 노력하다가 포기했던 것들도 많아요. 그렇죠? 하나님 아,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일월 새날이 시작하니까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지나간 건 다 주님께 맡겨놓고 다시 시작하는 것처럼 이제 계획을 세운 대로, 또 계획을 안 세웠다면 다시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중간에 시월까지만 하고 그만뒀다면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도전해 주시는 겁니다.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 어제까지는 우울했을지라도 이제 새날입니다. 할렐루야. 새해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에게 용기 주시기 원하고 새 힘을 주시기 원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기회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가벼워질 수 있기를 바라요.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새 희망을 믿음 안에서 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에, 그러면서 어, 제 마음 가운데 며칠 전에 오늘 전할 말씀을 에, 주셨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도 어, 또 우리 가족에게도, 그 다음에 우리 영적 영원한 가족인 서진교회와 또 이 말씀을 듣는 주 안의 형제 자매들 모두에게 어, 이 말씀이 마음에 좀 잘 새겨졌으면 좋겠고요. 그런 가운데 금년 한 해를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세월을 아끼어야 한다는 말씀을 주시면서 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나 우리의 삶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우리 인생을 잘 살아내려면 어, 우리가 몇 가지 오늘 스스로 돌아보고 그리고 기준을 좀 삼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열심히 사는 것보다, 성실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열심히 사는 것, 성실히 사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지혜로운 덕목입니다. 굉장히 주님 안에서도 열심을 낸다는 것, 성실하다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가지셨던 성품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숙제 중에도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세상살이에서나 주님 안에서나 열심히 산다는 것, 성실히 뭔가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오늘 첫 번째 드리는 말씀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가려고 하는 것이 목포인데 내가 부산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가려고 하는 게 목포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천안지나 대전지나 대구지나 부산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목포에 도달하지 못하죠. 그리고 부산까지 가는 그 모든 시간과 에너지와 모든 걸 낭비한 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성실히 살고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고 무엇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고 목적이냐, 이게 더 중요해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열심을 내야지 썩을 것을 위해서 열심을 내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누릴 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지 세상에서 한순간 잡았다가 날아갈 것들을 위해서, 태워질 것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쓴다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무엇을 내가 하고 있는 건가? 이것을 왜 하고 있는 건가? 지금 내가 달려가는 목적지가 어딘가? 내가 어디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가? 이걸요, 이것을 자주 자주 할 수만 있으면 매일, 매월, 매주, 순간순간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어떤 것을 놓고 밤을 새워가며 고민하고 또 어떤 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힘들어. 그리고 어떤 것을 위해서 내가 아주 죽을 힘을 다해서 뭔가를 하고 있어. 그럴 때 내가 이걸 왜 하는지, 이것이 이 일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맞춰져 있는 건지, 제대로 내가 방향은 잡고 가는 건지, 이것을 금년은 여러분들이 순간순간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그런 가운데서 그 방향이 선한 것이고 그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것이고 그것이 영원한 것과 관련된 것이라면 뒤돌아보지 말고 또 주저하지 말고 힘을 다해서 성실하게 열심히 그렇게 달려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어, 세월을 아끼라 이런 말은 어, 다른 번역으로 어, 설명을 하자면 기회를 사라 이런 말하고 똑같아요. 기회를 사라. 네. 어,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되려고 만약에 젊어서부터 꿈을 꾸고 있고 목표로 삼았다면 자기 삶의 기회들을 계속 어떻게 만들어가고 또 주어지는 기회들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관계를 넓히는 기회로, 그죠? 인맥을 넓히는 기회로, 그죠? 후원받을 수 있는 재정을 확보하는 기회로, 스펙을 쌓는 기회로, 그죠? 시간을 쓰고 책을 읽을 때도 그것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필요한 책을 읽고, 그죠? 사람들을 만나도 그러한 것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세상의 일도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회사에 말단 직원으로 올라가서 사장이 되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구급 공무원으로 들어가서 일 급까지 올라가려고 할 때, 그 인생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들을 하나의 기회로 삼고 만남, 시간, 노력, 투자, 이걸 거기에 맞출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것처럼 우리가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 우리 시간이라고 하는 주어진 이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회들을 만들어가고 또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잘 사용하라는 거예요.
기회라고 하는 것은 첫째는 주어질 때도 있고 기회를 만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크리스찬에게는 많은 기회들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방향을 정하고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목적을 삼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노라면 많은 기회가 주어져요. 어떤 기회들이 주어지냐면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을 하나님이 내 앞에 데려다 놓기도 합니다. 어떤 병든 사람을 내 앞에 돕도록 데려다 놓기도 합니다. 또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을 또 내 앞에 데려다 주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을 만나서 교제하도록 관계를 맺게 합니다. 그러면 그 모든 주어진 기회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믿고 그때 그 기회를 최대한 잘 사용해야 돼요. 선한 의도로 주님의 사랑으로 기도하면서 그 기회를 잘 써야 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돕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사랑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 줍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에게 겸손히 대하고 신뢰를 얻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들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복음도 흘러가고 사랑도 흘러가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의 문도 열리고 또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삶의 방향을 돌이킬 수 있도록 또 하고 또 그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또 하는 이런 기회로 우리가 살려야 하는 거죠. 금년 한 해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은 다양한 많은 기회들을 허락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여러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이제 나타날 것이고 또 새롭게 만나는 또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도 생길 것이고 또 이러한 사람과의 만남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승진을 해서 조금 더 영향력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물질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 물질을 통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허락하실 거예요. 또 어떤 배움의 기회도 허락하셔서 뭔가 준비할 수 있도록 또 하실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시고 여러분 앞에 가져다 놓으시는 그 기회들을 잘 잡고 잘 쓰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가 하면 기회를 우리가 만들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사를 왔어요. 옆집이. 이삿짐들이 많습니다. 예, 정리할 때 예, 남편은 출근하고 혼자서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럼 가서 그것도 도와주면서 정리해 줄 수 있는 것도 기회입니다. 예. 엘리베이터에서 자주 보지만 대면대면한 사람, 어, 옆집 사람한테 부침개를 만들어서 어, 어, 비 오는 날 갖다 주면서 생각나서 만들었는데 좀 넉넉히 만들었어요. 어, 좀 가져왔습니다. 이런 것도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왜요? 엘리베이터에서는 우리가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올라가세요. 뭐 이 정도로 인사를 하지만 부침개 주고받으면서 그렇게 뭐 이렇게 끝나지는 않죠. 그죠? 네. 조금 더 삶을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아, 들어오시죠 하고 어, 부침개 가지고 온 이웃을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차 한 잔 또 고마우니까 대접하면서 또 함께 뭔가를 나눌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회라고 하는 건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있는 그 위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그리고 주어진 상황을 이용해서 기회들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게 기회를 또한 사는 겁니다. 기회를 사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가 선한 목적을 위해서 기회를 사야 합니다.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많은 기회를 허락하실 거고 또 여러분이 많은 기회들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따라합니다. 준비하고 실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사람이 예, 한 이십억짜리 이 건물을 짓는데 실제로 이 사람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돈을 가지고 있는 것은 뭐 은행 융자 다 포함하고 어쨌든 끌어모아서 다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십억밖에 없어. 예, 누가복음 십 장, 십사 장에서 나오죠. 예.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세요? 예. 어디 지방에 이렇게 가다 보면 또 중국이나 이런 데 다니다 보면요, 어, 가난한 나라도 좀 자주 봤던 것 같아요. 짓다가만 건물들이 많아요. 짓다만 건물. 예. 우리가 준비 없이 무슨 일을 하면 어떤 일 생기겠어요? 예. 그 짓다가만 그 건물처럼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들어간 십억 전부 낭비한 겁니다. 거기에 들어간 시간 전부 낭비한 겁니다. 그렇죠? 예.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떤 일들을 시작할 때 실력 없이 준비 없이 그 일을 시작하면 중도에 어떻게 돼요? 포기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거기에 쏟아부은 것과 거기에 드린 모든 것들을 낭비가 되죠. 그것처럼 금년에는 사역의 영역이든 사업의 영역이든 모든 영역에서 어, 저희가 어, 저희 성도들 모두가 실력을 갖추고 준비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전염병이 또 없어야겠죠, 그죠? 예, 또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이렇게 전 세계에 이렇게 전염병으로 팬데믹이 일어나고 했던 것은 어, 천구백십삼 년 그 스페인 독감 이후로 지금 이번이 이, 이 한, 그러니까 백한 십 년 만에, 백여 년 만에 이제 온 거거든요. 주님 오실 때까지 또 우리 인생에 또 이런 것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어, 어쨌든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전염병이라서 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바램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할 때 선교지에서 선교사가 또는 한국에서 저희가 어, 과연 그러면 그 시간에 그냥 하나님이 그냥 시간 흘려보내도록 어, 그렇게 한 건가? 인생을? 그렇지 않으실 거예요. 그 시간에는 그 시간대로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이 있는 거죠. 근데 무엇보다 개구리가 움츠려 드리는 시간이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좀 더 멀리 뛰기 위해서, 그 다음 일들을 행하시기 위해서. 예. 그렇다면 언어를 공부해야 될 사람들은 올해에 다시 한번 도전하고, 또 영성을 더 깊이 해야 할 사람들은 기도의 시간에 더 투자하고, 그리고 세상의 실력도 주님 안에서 얼마나 많이 필요합니까? 금년에 어, 뭐 몇 달에 걸쳐서 책을 부지런히 예, 많은 독서를 해보는 것, 또 어떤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 어떤 영역에서 조금 더 배우는 것, 성경을 이참에 모임, 교회 모임도 줄고 또 온라인으로 하고 또 사역자들도 또 어, 활동이 자유롭지 않으니까 시간이 많이 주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참에 성경을 금년에 내가 한 열 번쯤 읽으리라.
그것이 자격증이 됐든 외국어가 됐든 독서가 됐든 기도의 역량이 됐든 말씀의 깊이가 됐든 무엇이 됐든 간에 실력을 갖추는 것, 그리고 준비하는 것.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허락하셨을 때 십 층을 지으려고 했으면 십 층까지 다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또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많은 기회들을 허락하십니다. 이 사람이 준비가 안 된 걸 하나님이 아시는데 그 앞에 기회를 가져다 주기가 어렵죠. 감당 못하는 사람에게 그걸 어떻게 허락하겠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그 사람 앞에 계속 기회들을 허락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러므로 금년 한 해 동안 아, 첫째, 열심과 성실보다 더 중요한 목적과 방향을 늘 기억할 거예요. 두 번째, 선한 목적을 가지고 기회를 만들고 기회를 사고 기회를 사용할 것. 세 번째, 하나님을 위해서 또 우리 인생을 위해서 준비하고 실력을 갖출 것. 오늘 어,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음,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인생의 방향을 잘 잡도록, 또 모든 기회들을 잘 사용하도록, 준비하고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금년 한 해 낭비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